아이고, 맙소사. 어머나.
손 조심하고.
아빠, 안 잘린다.
응?
뭐야?
응.
음. 아빠, 왜 안 잘리지?
어? 못 자르겠어?
어.
아빠가 좀 도와줄게.
응. 안 잘려, 아빠.
이걸 빨리 이렇게 여기까지 와야 이게 잘리지. 이렇게.
아,
한번 해봐. 네가 다시.
이게?
응. 오른, 오른손으로.
아, 이-
응. 그렇지. 됐어. 그지? 칼 끝으로. 끝으로 자른다 그랬지. 자를 때는. 응. 응. 그 다음에 반대쪽도. 응. 더 바짝, 더, 좀 더 안쪽으로. 응. 됐지? 응. 그것도 까야지. 그러면은 더.
응, 까야 돼. 아빠, 그것 보면 내 양파 까는데 눈 매울 것 같아.
응? 응. 응. 그럼 물, 물 속에서 까면은 눈이 덜 매워.
뭐지?
응. 물에서, 물, 물 나오게 해서.
아, 여기, 아, 물.
어, 어, 응.
아, 이,
응. 물을 묻혀야지. 양파에다가. 그렇지. 그리고 물을 꺼, 일단. 응. 응.
아빠, 그래도 매운데?
응. 응. 물을 한 번 더. 물. 그렇지. 이쪽 손도 물로 한번 닦아, 손을. 손 매우니까. 손을, 네 손을 닦으라고 매우니까. 됐어. 응. 됐어. 응.
손 조심하고.
아빠.
양파를 얼- 얼마나 넣을 거야?
안 되겠어.
왜? 못하겠어?
응.
양파를 왜 못하겠어?
내가 옛날에 아빠 아, 두려운 기억이 있어.
응, 응. 두려운 기억이 있어? 어떤 두려운 기억이 있어? 응? 말을 해봐.
학원에서 손 다쳤던 기억이 있어요.
어. 양파를 자르다가 그래서 못 자르겠어? 응? 응? 그러면 가만히 있어봐라. 어떻게 할까? 아빠가 잘라줄까? 얼마나 자를 건데?
반만 자르건데.
응. 반만 자를 거야? 아빠가 반만 잘라줄게. 어, 어, 이거 잘라줄게. 아빠 칼 놔. 반만 잘라줄게. 반만 잘라줘?
응.
그럼 그 다음부터는 네가 할 거야?
응.
응, 응,
아빠, 그걸 이렇게 해야 돼, 이렇게.
응,
이걸 아빠, 손으로
응, 응. 잘라봐, 이제. 끝에까지, 저 끝에까지. 그렇지.
이렇게 잘라야 돼.
아, 잘했어. 응, 또, 응,
선생님이 아빠, 정현수님이 얘기하는데, 칼이 손 뒤로, 이게 아빠, 이게 이렇게 해서 손 뒤로 가면 손이 다치지 않는다라고 선생님이 얘기하셨는데, 선생님께서 어떻게 얘기하냐면 이게 손이 여기로 와야, 이 뒤로 와야 이게 다치지 않는다.
응, 응. 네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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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이 뒤로 안 오면 여기로 가면 손 잘린다.
그래, 그래.
이렇게 얘기하셨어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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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선생님이. 선생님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손 뒤로 안 오잖아.
응, 응.
그래서 안 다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게 이렇게 와야 다치질 않아요 이게.
알았어, 알았어. 응, 응, 응,
봐봐, 안 다치잖아 이거.
응,
그렇지?
응,
에이, 뭐야. 어휴.
응, 응. 괜찮아, 괜찮아.
이게
응, 빠졌어.
아이고.
응, 응.
아빠 미끌미끌.
미끈미끈해? 음, 그 속껍데기 때문에 미끄러운 거야. 미끄러워서 못 하겠어? 응? 음, 어떡하지 그러면? 아빠가 해줘야 돼? 응?
음, 그래야 될 건데 여기는 절반인데 저쪽 껍질 때문에 저 미끌미끌해서 아빠 해줘야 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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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우.
못하겠어? 한번, 어,
저건 할 수 있는데 저 얘는 못해.
끝까지 한번, 한번, 지금 한 것만이라도 한번 잘라보지.
저건 안 돼.
못하겠어?
얘는 안 돼.
잘 잡고, 미끄러워도. 잘 되네. 됐지? 예. 또, 그러면 미끄러우면 얘를 이렇게 돌려서, 이렇게 돌려서, 어, 어, 어.
조. 아, 돌려서. 돌려서.
그렇지. 훨씬 낫지?
아빠, 선생님은 손 뒤로 가면 손이 안 다친다고 하셨습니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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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이.
아이고, 씨.
응, 괜찮아, 괜찮아. 잘 잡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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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빠졌어.
아이고, 또, 또, 아이고.
끝에까지.
또 빠졌어.
또 한 번 더.
또 빠졌어, 또 빠졌어.
응, 응,
또 빠졌어.
응. 또 돌려서 한번 해봐.
또 빠졌어.
또 돌려서. 그렇지. 아니, 그렇게, 어, 그래, 그래. 응, 응. 또 한 번 더 자르고. 잘하고 있어. 그건 뭐, 그것도 더 돌려서 또 잘라.
이렇게 끝.
어, 돌려서.
아빠.
아니야, 아니. 거기까지 돌리지 말고.
음.
여기 이만큼만 돌려서. 잘라봐. 응, 더. 응. 됐어요. 그만큼만 해도 될 것 같아.
됐어.